키퍼.
키퍼, 키퍼. 킵, 킵. <laughs>
시작할게요.
아, 블루스카이 화이팅!
나왔다.
형은 왜 안 뛰어?
어? 아이 뭐 오늘 컨디션 안 좋아 나도. 아까 계속 미스하고 <laughs> 해갖고 중간에 뭐 교체하지 한번. 맞아.
랄랄랄랄라. 자꾸 지나치시는 거야. 얘 꽁초.
오. <laughs> 야, 야. 뭐 안 들어갔지? 골킥이지, 골킥. <laughs>
나 대신 낚았어 이 녀석들.
아, 좋아. 야, 진짜 잘 잡아 위치. 아, 좋아.
근데 카푸치노 소스는 빨리 열어줘, 제발. 제발. 빨리.
킵, 킵.
내가 찍을게요.
응? 아니야, 아니야, 내가 찍을게.
아니 형 쉬어. 내가 아니, 윤호 저 하면 내가 찍을게.
어, 아.
형 좀 쉬어. 오.
어이, 좋다.
24분에 시작했어. 내가
응.
아빠 나 스핀. 근데 야, 이거 위치 어떻게 올리냐? 환생해야 돼. 지금 돌려. 삐삐.
안 맞았어.
났어, 났어.
스친 것 같은데?
응.
응.
스쳤어.
응.
삐삐 들어가. 랄릴릴라.
진짜 안 닿다고 느끼는 건지 연기인지. <laughs>
못 느끼는 것 같아. 진짜 딱 느낌은 그랬다.
보내야겠다.
이게 좋은 패스였는데 받을 사람이 늦어서
저 민석이었으면 잡았겠지.
완벽한 패스인데.
야, 여기까지 노린 거지? <laughs> 골키퍼 실수했어. 골키퍼였나?
아 좋아, 정훈 나이스.
뭐, 왜 안 잡아?
노업이었는데
어. 안 잡은 거 아니었어, 이번엔?
안 잡았어요.
그치?
잡을 의지가 없었어요.
뒤에 있었는데.
네. 업사이드라고 생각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잡고 봐야지.
내 거 훔치지 말아줘.
저 겉멋이.
이게 뭐야 이거?
음성 삭제.
야, 죽여줘 차라리.
잘라줘야 돼. 수영이한테 얘기해. 5분째.
어.
좋아 좋아. 동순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재민이 끝까지 해야지. 재민이 끝까지. 아 좋아 좋아.
와, 길어라.
쟤 장난 아니야.
돌아지네.
응. 동수보다 더 멀리 던지는 것 같아. 동수는 그거밖에 없어서 그게 더 부각되는 거고. 공 되게 잘 튀지 않냐?
장난 아닌데. 근데 공 우리가 이 공을 쓸 줄은 몰랐네. 5만 원이면 살만하지.
야, 윤호야 교체다.
에?
공 나가면 교체라고.
왜? 아, 수영이야?
어. 정훈이 못 뛰겠대. 교체해달래.
아니, 뛰었어.
내가 카메라 찍길 잘했네.
이거 말고
코너!
교체, 교체.
교체할게요.
하나 태권도? 하나 태권도. 하나 태권도. 내가 타고 있어.
뭐야?
준비해!
아, 나이스 했는데.
태권도. 나 밤기.
뭐야?
저겁니다.
나이스.
반대! 오! 아, 조금 아쉬웠다. 나이스 했는데, 잘 봤는데.
재민이가 진짜 많이 늘었어.
애가 센스가 있어.
어. 야, 오늘 나 왜 이렇게 헛발이 많이 나오냐? 힘이 너무 들어간. 아예 계속 헛발질 나오던데.
아까
두 번이나 그랬어.
두 번도 더 한 것 같은데, 형?
아니, 슈팅할 때만 진짜.
지금 1대 0인가?
우리 골 넣었어?
저기 민욱이 아까.
어, 맞네. 어.
불도저야. 불도저.
어.
우와! 헤!
나이스.
31번은 계속 up이네.
경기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어, 근데.
와.
야, 재민이 많이 늘었어.
시야가 되게 좋은데?
응.
지금?
우와.
와. <laughs> 킥인데?
야, 홍섭인 뭐하냐?
몰라, 그렇지.
몰라?
뭐 야구도 안 나올 것 같고 당분간은.
왜 이렇게
아빠.
어?
그러냐?
뭐해?
아빠 심판 봐.
아빠.
어, 아빠 그거 못 봐. 심판 봐야 돼.
나 잘못해야지.
그냥 저런 데서 민석이가 잡으면 골 넣을 것 같아 그냥.
와,
나이스!
진짜. 그냥 돌았어. 이번.
도르라메! <laughs> 도르라메! <laughs>
그냥 의미 전달이
됐다. 안 들어갔네. 그러니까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의 차이야. 슈팅까지는 다 가. 아, 나는 좀 애들 얘네 좀 잘 나오고 우리 하면은 내년이나 언제는 옛날처럼 대회 한번 또 나가봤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우리 대회 나가려면
응.
젊은 피가 조금 더 와야 돼.
더 있어야지.
지금
아니 옛날에 그 누구 승기랑 누구 뭐
승기 시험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나오니까 뭐 그때 나왔던 몇 명 애들이랑 걔네 왜 진우, 형구, 재용이 얘네들 세 명 있잖아.
네.
걔네도 제대할 거 아니야 곧. 그런 애들 나오면은 솔직히 괜찮잖아.
쟤네 나오면은 나갈만 하지.
어. 그 다음에 얘네 셋 있지. 골키퍼가 없다. 아.
뭐야?
진로가
형 밥 먹고 가?
아니, 저기 가야 돼.
나도 빨리 먹자.
정은이 오후에 일해야 돼가지고.
많이 무섭다.
경순이도 멀리 던지는 것 같아.
네.
한 번 더.
이걸 한번 사볼.
어, 선수가 왔어.
졸라 멀리 던져. 야. 아이고야.
잡아놓는 게 아쉽네.
잘 못 잡은 거지.
응.
나 뭐야? 미안.
들어가야지. 와!
민석이야?
여기 저기에서 저렇게 후리면은 죽겠다.
야, 씨, 저거 조현우가 와도 못 막겠다, 야. 저거 머리 위로 오는 건 진짜 막기 힘들잖아.
민석이 있을 때만 뛰어야겠다 나는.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민석.
다 필요 없어. 그냥 민석이 유무야 지금.
아빠, 오!
원준이도 필요 없어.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혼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사람이 그 솔로 플레이가 되는 사람이 우리 원준이밖에 없었잖아. 혼자서 넣을 수 있는 사람이. 근데 쟤는 뭐, 아, 원준이보다 훨씬 간결하니까. 기술이고 뭐 컨트롤이야 원준이가 훨씬 낫다 치지만 쟤는 피지컬이.
나보다는 어! 나 내가 집에 가볼게. 여기서 내가 한 번만 먼저 써줄게. 응? 안 돼.
까비.
여기 2대1도 괜찮아 근데.
어. 아,
위험했다.
마지막에 키퍼 본다 그래. 나이스.
어, 잘 줬다. 아, 잘 줬는데. 까비, 까비.
지름길 성공!
어, 나 손가락 아프다.
뭐야?
아, 제기랄.
어떻게 했어?
야, 니네 점심 뭐 먹을래?
아무건 치킨. I'm a chicken.
같은 소리 하네. 치킨 같은 소리 하네.
I'm a chicken. 일로 와봐, 내가 가르쳐줄게.
치킨을 좋아하는 몇 살이지, 지우가?
워럭 하는 법을 알려줄게. 봐봐. 봐봐, 여기 이렇게 살짝 들어.
8살.
초1이야?
아야, 아야.
치킨을 좋아하는 초딩이야?
점프를 눌러봐. 이렇게.
벌써 초등학생이라니.
이렇게 되잖아.
아, 물려, 진짜 치킨.
이걸 이렇게 봐봐. 시프트라고 계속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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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 언젠가는 될 거야.
애들 양념치킨도 먹냐?
맨날 뿌링클.
뿌링클? 아, 나 그거 못 먹겠더라.
아,
뿌링클.
나 옛날 통닭 좋아하는데 자꾸 뿌링클 먹이니까
나도.
하면서 올라가고 막 야만한다.
야, 난 뿌링클 진짜 못 먹겠던데.
응?
너무 싫어.
시프트를 작아서
진짜 싫어, 뿌링클.
근데 애들의 입맛에 갈 수밖에 없어. 나는 그 훌랄라 치킨 맛있던데, 훌랄라 치킨. 골킥! 오, 안 돼. 갈비 다치면 안 돼. 그래도 몸을 돌리네, 넘어지면서. 역시 운동신경이 좋아.
고개가 이쪽이었는데.
나는 재민이는 볼 때마다 영만이 생각나. 뛰는 폼이나 이게 약간 약간 흐느적거리면서
둘 다 잘생겼네.
그런 공통점도 있고.
형아가 워럭 있는 데까지 와봐. 워럭 있는 데까지. 오케이.
여기 있는데 여기 내가 서 있는 곳.
왜 나왔어?
형 너무 노란 거 아니야? 그 선글라스?
야, 여기 발뛰면 파울이야, 다.
그쪽은 그래도 나가.
어디 발 뛰었어?
던지고 나서 뛰던데?
아니야.
그래도 최대한 해야 되는.
봐줘, 그런 거.
형 그것까지 잡으면 한도 끝도 없어. 아까 한 번은 그랬는데
점프 안 하는 게 어디야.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는 잘 안 보여.
와.
됐다.
또 때리냐?
제껴. 아.
아, 좀 길었다.
원래 여기서 바로 때려줘야 되는데.
그 킥은 안 되지.
때려, 정식!
아, 괜찮아, 괜찮아.
인스텝, 인스텝!
저건 패스도 아니고 슛도 아니야.
어?
뭐야, 씨, 반대 아니야?
아니, 반대 아니야?
아, 진짜 미치겠다. 짜증나. 접어야 되나 보다.
어?
축구를 접어야 되나 봐.
왜?
숨이 안 돼.
접힐 것 같으니까. 뭐야, 뭐야.
더워서 그렇지 뭐. 지난주는 좀 괜찮더만. 좀 햇빛 없었잖아, 지난주. 나이스.
와, 잘 탔다.
괜찮아.
좋았는데 이번에 임팩트가 딱 좋았어.
아니, 여기 10번이 제일 잘해야 돼.
10번 어디 있어? 어.
아 진짜 햇빛.
10분 말고 하나 괜찮은 거 있었는데.
7번. 아, 왜 거기 주면 어떡해?
그러니까 붙어 있는데 줘.
그.
얘 되게 많이 늘지 않았냐, 재민이?
여기서 안 돼, 그죠?
아, 나 이거 아까 손 맞은 거, 씨, 이거 누르는 것도 아픈데, 지금.
이거 봐. 내가 해볼게.
진짜.
야, 너 또 다시 깁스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
아, 나 이거 예전에 맞아가지고 깁스했었는데,
그러니까
어디 맞았네?
손가락 이렇게 꺾였어.
이렇게 맞았어?
아파, 씨.
그때도 그거 한참 하고 댕겼잖아, 너.
그때 형, 나 한 번 맞아가지고 좀 괜찮아질만 한데, 그때 거기 탄천에서 또 맞았잖아, 그때.
어. 어. 맞아.
바로 맞아가지고.
야, 소염제 먹어야겠다.
병원에서 의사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약은 어차피 안 맞을 거죠?
시간만 가, 시간만 가.
안 먹을 거죠?
너 염증인데 맨날 술 먹을 거 아니야.
소염제야, 소염제.
형, 해남 가서는 장난 아니었어. 진짜 개판이었어, 개판.
누구누구 간 거야?
나하고 까마귀하고 그 친구 한 명 해서 셋이서 갔는데 개판이었어, 진짜.
어.
야, 그렇게 해남을 갔다고?
응. 새벽 1시에 경찰 불렀어.
아, 저거 나 할 수 있어.
왜?
여긴 나 할 수 있어. 나도 할 수 있는데 아니
업.
경찰 왜?
아, 어쩌지.
아니, 너무
술 졸라 먹고 까마귀 실종돼가지고
그래서 경찰 불렀어?
바닷가니까 이 새끼 내가 그 자다가 일어나서 없어져가지고 더워가지고 잠깐 일어났는데 없어진 거야 얘가. 그래서
아니, 너무 작잖아요.
찾으러 다니는데 한 30분 찾는데 안 보여.
옛날 생각났어.
와. 그 인호 형 그 해가지고
그래, 옛날 그 생각.
그렇지.
졸라 진짜 머리 쫓겼을
술 확 깨지. 어, 술 다 깨지.
아, 좆됐다 싶은 거지.
그 새벽 1시에 경찰 부르고 경찰에서도 사건이 될 것 같으니까 한 10분 있다가 해양경찰 협조 요청하고
근데 어디 있었어? 응.
아, 존나 커졌다.
<gasps> 어, 근데 어디 있었냐고.
와.
개새끼 모텔에서 자고 있었어. 지 혼자 택시 타고 모텔 가주세요 해가지고 모텔에서 자고 있었어.
혼자.
야, 심각하다.
아,
남자가 나도 갔잖아, 왔잖아 여기.
야, 그런 거 좀 벌금 좀 물려야 되는 거 아니냐, 경찰에서? <laughs>
뭐야?
뭐야?
하지마, 아니, 하지마.
에어를 존나 세게 쏜 느낌인데?
내가 여기 왔잖아.
저 정도면?
한 2분 남았지?
왔잖아. 내가 여기 왔잖아.
아, 씨, 못 누르겠어요.
내가
어, 2분 남았어, 2분. 여기 지금 23분 됐으니까.
아.
여기 떨어져.
와우.
저런 파울이야, 다.
와.
여기 아티 내가 먼저
이게 하고, 이렇게 나가잖아.
한 발 떼는 건 괜찮은 거 아니야?
파울이야.
아니야, 발 떼면 안 돼.
발 때문에 다 파울이야.
한 발도?
음.
떨어지기는 해봐 라고 했는데 이게 떨어져. 머리 머리. 아 진짜. 아 진짜.
오.
나는 이렇게 떨어지는
1분.
1분만 더 하자, 1분만.
1분 남았어. 지금 24분이야.
왜 이렇게 나 잘하고 있을 줄 알았더니 막상
아, 안 할 건데. 네가 할 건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못하네. 야, 처음부터 다시. 그냥 워러프 해. 아, 워러프 하는 거지.
됐다. 민석이 줘, 그냥 민석이 줘. 골 넣게.
너,
어?
하프야. 하프. 하프 넣어.
아니, 어떻게 가는 거야?
저거 다 파울이야.
저거 다 파울. 어. 드로잉 파울.
아, 저기. 아니, 왜 저기야? 설마?
그거 봐. 아직 뭐 때문에 파울인 줄 모르는 거야. 뒤에서 이러잖아.
지름길이 저기라고.
와.
와.
야!
아니.
아직, 아직.
아까 정민이 나가기 전에 나한테 그랬잖아.
아.
아.
나보고 다 놓쳤다고.
야, 여기서 기다릴 수